조곤 이분 말씀이 얼마나 잘 귀에 쏙쏙 박히는지 모르겠습니다. 대한애국당 문화예술위원장 박건희 위원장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문화예술위원장 박건희입니다. 여러분들 보고 싶었습니다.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의 구출과 자유민주주의 구출을 위해서 여기에 모여 있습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께서 부당한 정치 보복으로 구속 수감되신 지 오랜 시간이 너무나 많이 흐른 것을 저희는 알고 있지요. 이 감금의 상태의 한계에 계시는 박근혜 대통령을 위해서 저희가 힘껏 소리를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인적 정치보복, 정치적 인신감금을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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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 정권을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차오르는 분노가 너무나 가득 차서 정말 너무 화가 날 지경입니다. 저희들이 부르짖고 있는 현 정권이 지금 말하고 있는 공정하고 정의롭다는 이 국가가 인권 유린으로 쓸쓸함에 가득 찬 방에서 새벽에 지새우고 계시는 저희 박근혜 대통령으로부터, 그리고 자유민주주의의 구출, 모든 것을 유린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검찰에 강력하게 호소합니다. 제발 더 이상의 인권이 유린되지 않도록 형 집행정지해 줄 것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지난 2년이 넘는 시간 동안 중죄를 저지르고 있는 대한민국의 검찰은 역사 앞에 더 이상 과오를 저지르지 않도록 저희 대한애국당 당원들과 애국국민들이 이번 검찰의 결정을 예의주시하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저와 함께 더 큰 소리로 외쳐주십시오. 박근혜 대통령님!
박근혜 대통령님!
함께 걸어 닿는 곳이 어디든
함께 닿는 곳이 어디든
끝까지 동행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